안녕하세요. 별꽃입니다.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동물들의 나이 자랑입니다. 어느 날 산속에서 사슴, 토끼, 두꺼비가 모여 흥미진진한 나이 자랑 대결을 벌입니다. 그들 각자의 놀라운 이야기로 자랑을 펼치는데 누가 가장 나이가 많은 동물이 되었을까요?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? 동물들의 나이 자랑. 그림 유정연, 글 양연주, 출판사 싱크하우스. 옛날 옛날 깊은 산속에 목이 길쭉한 사슴이랑 두귀 쫑긋한 토끼랑 등이 울퉁불퉁한 두꺼비가 살았어. 어느 날 잔칫집에서 떡 한 바구니를 가져왔어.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갔지. 셋은 떡바구니를 뚫어져라 바라보며 저마다 혼자 먹을 욕심을 냈어. 저걸 한 입에 꿀꺽 삼키면 얼마나 좋을까? 사슴은 기다란 목을 빼고 떡을 내려다봤어.
혼자 다 먹으면 좋겠다.
토끼는 귀를 살랑살랑 흔들며 생각했지.
딱 내가 좋아하는 떡인걸.
두꺼비는 눈을 꿈뻑였어. 그러다 사슴이 먼저 입을 열었어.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뭔데? 어서 말해봐.
토끼와 두꺼비가 사슴을 쳐다보며 말했어.
나이가 가장 많은 동물이 떡을 다 먹기로 하자.
사슴의 말에 둘도 그러자고 했어.
나는 아주 오랜 세월을 살았어.
사슴이 목을 빳빳하게 세웠어.
나는 나이가 많아서 달릴 수도 없어.
토끼는 귀를 축 늘어뜨렸어.
나야말로 너무 늙어서 주름뿐이야.
두꺼비는 느릿느릿 말했어. 다들 자기 나이가 더 많다고 우기는 거였지.
사슴이 다시 나서며 말했어. 내 얘기를 들어봐. 나는 까마득한 옛날부터 살아왔다니까. 저 하늘의 별을 박은 게 바로 나야. 토끼랑 두꺼비 눈이 동그래졌어. 내가 어른이니 떡은 당연히 내가 먹어야겠지? 사슴은 목을 쭉 빼고 입이 찢어져라 웃으며 떡바구니에 손을 척 갖다 댔지.
잠깐!
토끼가 다급히 소리쳤어.
내 얘기도 들어야지. 사슴이 별을 박은 건 나도 알아. 그런데 네가 올라갔던 사다리는 내가 심은 나무로 만든 거야.
사슴목은 쏙 들어갔고 두꺼비는 두 눈을 지그시 감았어.
그러니 떡은 내가 먹어야겠어.
토끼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헤벌쩍 웃었지. 그러고는 떡바구니에 손을 척 갖다 댔어.
잠깐!
두꺼비가 소리치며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.
아이고. <laughs>
두꺼비야, 떡을 못 먹게 돼서 그래? 사슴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.
그만 울고 왜 우는지 말해봐.
한쪽 귀만 쫑긋 세운 토끼가 말했어. 두꺼비가 울기만 하니 사슴과 토끼는 너무 답답했지.
아이고.
드디어 두꺼비가 입을 열었어.
내 얘기 좀 들어봐. 너희 말을 듣다 보니 죽은 아들들이 생각나서 그래.
두꺼비가 꺼이꺼이 울더니 말을 이었어.
나한테는 아들이 셋 있었어. 그 애들 모두 나무를 한 그루씩 심지 않았겠어? 나무를 잘 키워서 필요한 걸 한 가지씩 만들기로 했거든. 막내 아들은 나무를 쓱싹쓱싹 잘라서 튼튼한 망치자루를 만들었어. 그 망치는 별을 박을 때 쓰는 거야. 그러니 별을 박은 사슴보다 내 막내 아들이 나이가 더 많지.
두꺼비는 훌쩍훌쩍 울더니 또 말을 이었어.
둘째 아들은 나무를 쾅쾅 두들겨서 단단한 삽자루를 만들었어. 이 삽자루는 은하수에서 별을 뜰 때 쓰는 거야. 그러니 별을 박은 것보다 훨씬 전이지.
두꺼비는 엉엉 울더니 다시 말을 이었어.
큰아들은 나무를 잘 깎아서 단단한 쇠망치 자루를 만들었어. 이 쇠망치는 해와 달을 박을 때 쓰는 거야. 해와 달을 박을 때면 세상이 처음 생길 때니까 아주 아주 오래됐지. 그런데 그 일을 하다가 그만. <laughs>
두꺼비는 두 눈에서 눈물을 펑펑 쏟았어. 사슴은 눈만 꿈벅거리며 하늘을 보았어. 토끼는 앞발로 흙을 파고 또 팠지.
글쎄, 모두 높은 데서 떨어져 죽고 말았어. 너희들 말을 들으니 죽은 자식들 생각이 더 나는구나. <laughs> 내 아들들아.
두꺼비는 더욱더 슬피 울었어. 사슴이랑 토끼는 할 말을 잃었지. 떡이 두꺼비 차지인 건 뻔했으니까.
그러고 보니 내 나이가 가장 많구나. <laughs>
두꺼비가 사슴이랑 토끼를 번갈아 보며 말했어. 울퉁불퉁한 손은 벌써 떡바구니에 턱 올라가 있었지.
잘 먹으마.
두꺼비는 떡바구니를 들고 입을 쩍 벌렸어. 아, 아까운 떡. 사슴은 아예 벌떡 일어섰어.
잘도 먹는구나.
토끼는 두 앞발로 얼굴을 감싸쥐었어. 사슴이랑 토끼는 입가에 침을 질질 흘리고 두꺼비는 배가 터지도록 혼자서 떡을 다 먹었대.